자, 한번 봅시다. 조음 위치, 소리내는 위치입니다. 됐죠? 오케이. 자, 보시면 알겠지만 소리내는 위치가 있고 소리내는 방법이 있어요. 조음 위치에 뭐가 있냐면 여기 봐봐. 만약에 여러분 그 마스크 안에서 해봐. 딱 손가락을 대고요. 손가락을 대고 이렇게 딱 아, 구강구조를 딱 대면 제일 먼저 닿는 데가 어디야? 입술이지. 그 다음 입술을 이렇게 혀를 입천장 위로 한번 긁어볼 거야. 그럼 뭐가 다, 뭐가 다? 이가 닿겠지 당연히. 혀로 해봐. 응. 이가 닿겠지. 그 다음에 혀를 한번 위로 쭉 올리는 거야. 예, 잇몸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뭐냐면 센 입천장이 느껴져. 더 혀를 뒤로 가봐. 여린 부분이 나타나지. 더 들어가봐. 못 들어갈걸? <laughs> 자, 그 목구멍이 있겠죠. 아무튼 이렇게야. 두 입술, 잇몸, 센 입천장, 여린 입천장, 목구멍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죠? 오케이. 자, 두 입술을 그냥 두 입술이라고 하시면 돼요. 알았죠? 이거 양순음이라고 하는데 그런 건 몰라도 돼. 자, 입소리, 잇몸소리. 이걸 치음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내신이나 해. 그냥 잇몸이라고 하면 됩니다. 센 입천장은 알아야 돼. 경구개음이라고 해. 그 경구개음에 뭐가 있냐면 지읒과 치읒이 있어. 근데 내가 이걸 왜 빨간색으로 했을까? 구개음화 때문에 그런 거야. 알았지? 그래 내가 쌍지읒 안 써줬잖아. 원래 쌍지읒 들어가는 거거든. 구개음화 때문에 그런 거야. 언니야 진짜 졸지 말고 들어야 돼. 알아? 중요해. 여기가. 봐. 여린 입천장이 뭐가 있냐면 기역 같은 게 있는데 이건 써주지도 않았어. 중요하지 않으니까. 후음에 히읗이 있는데 이것도 안 써줬습니다. 자, 그래갖고 너네 자음표 외우잖아. 전부 다 다 외울 필요 없어요. 자, 보세요. 좋은 방법부터 가봅시다. 파열음이 있고요. 파찰음이 있고 마찰음이 있고 비음이 있고 유음이 있어요. 얘네들이 전부 다 외워볼 거예요. 알았죠? 근데 파열음은 비읍, 디귿, 기역 계열들이거든. 그래서 얘네들 된소리, 거센소리도 전부 다 파열음이라고 해. 됐지? 이제부터 이렇게 외울 거야. 잘 봐봐. 목동고. 집중. 봐. 해보자. 예사소리부터 갑시다. 이제부터 암기다. 예사소리는 보통, 예사는 보통입니다. 자, 우리 예사 높임, 예사 낮춤 기억나지? 예사가 뭐였어? 보통이었어. 자, 예사, 보통입니다. 자, 첫 번째, 제 친구들끼리 보통 만나면 뭐라고 하냐면 방동진 개새 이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외우시던지. 아니면 구두를 사러 가면 구두방 사장이 계시겠죠? 구두방 사장 이렇게 외우시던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받아가시죠. 이것도 있고요. 아시죠? 자, 예사 소리 외우셔야 됩니다. 된소리입니다. 딱딱하다는 게 뭐야? 엄마 밥이 돼요. 들어봤죠? 밥이 딱딱하다는 거야. 그럼 얘를 딱딱하게 발음하면, 발음하면 돼. 꾸뜨부스뚜! 딱딱하게. 됐죠? 여기까지. 그 다음 거센 소리입니다. 그치. 우리 캐릭터 중에서 거센에 누가 있어요? 피카츄가 있죠? 피카츄가, 피카츄의 털은 더 거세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뭐 이거 어떻게 외웠죠 또? 초코파티 뭐 이런 거 외웠죠? 자, 아무튼 외우세요. 자, 비음입니다. 코가 막혀요. 그럼 누구 찾아요? 엄마를 찾죠? 어머니 코가 막혀요. 이응, 미음, 니은. 자, 유음은 흘러가는 소리야. 졸졸졸 흘러가는 거죠. 리을입니다. 됐어. 이 비음과 유음을 합쳐서 뭐라고 해? 유성음이라고 합니다. 울림소리라고 외우셔야 됩니다. 울림소리 뭐가 있다? 노란 양말.
플러스 모음도 모두 다 울림소리다. 체크해 놔야 돼. 이거는 외워야 될 부분이야. 자, 넘어가 볼게요. 파열음입니다. 파도가 치는 곳이 어딜까요? 바닷가에서 파도가 치겠죠. 바닷가라고 적어. 됐죠? 오케이. 파찰음입니다. 여기 치읓 보이시죠? 지읒, 쌍지읒, 치읓을 얘기합니다. 자, 욕을 합니다. 그렇죠. 마찰이 있으면 욕하겠죠. 이런, 아, 보이시죠? 욕. 시옷, 쌍시옷. 됐죠? 여기까지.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자, 구개음조차 외우세요. 지읒, 치읓이야. 여기까지야.